네.
자, 아, 다음은 저희가 절대 놓치지 않기로 약속드린 어, 용산 이태원 참사 관련한 국정조사에서 밝히, 새롭게 밝혀지고 있는 내용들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당시에 사고 참사가 일어나던 그 당시에 용산구청 직원들, 당직 근무자들이죠. 밤에 일하는 당직 근무자들이 이 현장 체크는 안 하고요. 전단지를 떼러 다녔다고 합니다.
음. 네, 십이 구 이태원 참사 당시 용산구청 당직 근무자들 다섯 명 정도인데요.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삼각지역 인근에서 대통령을 비판한 전단지를 벽에서 떼어내고 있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아, 진짜.
어, 다음 날 출근하는 대통령이 이걸 볼 수 있으니까 즉시 제거해달라는 구청 내부의 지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다섯 명이나 야간 근무한 당직자 다섯 명이 그 버스 정류장에 아마 뭐 촛불 시위 하던 그 관중 그 아마 그
세상에.
음.
시민들이나 누군가가 붙일 수 있겠죠.
네.
윤석열 퇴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붙여놓은 거를 철거하기 위해서 전부 거기 몰려가 있었다는 겁니다. 구의 요청에 따라서. 어? 지금 사람들이 혼란해 있는데, 근데 그 이유가 너무 쌈박하지 않습니까?
음.
출근하는 윤석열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처음에는 이제 경찰이 요청을 했는데 거기서는 거절을 했고 당직자들이 나중에 이제 구청 비서실장이 다시 요청을 하니까 그제서야 나가서 떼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용산, 용산구 청장이 시, 시, 저기, 지시했다는 거랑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어? 야간 당직자 다섯 명이서 촛불 행진 지나가고 난 자리에 혹시라도 붙어있을 윤석열 퇴진 빨간, 빨간 펜, 그 빨간색 그거 내지는 전단지 치우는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 다음날 아침에 술이 떡이 돼갖고 눈을 감고 지날지 눈을 뜰지 뭐, 뜨고 지날지 모르는 윤석열 눈에 띄지 않게끔 하라는 지시를 하기 위해서. 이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참사가 발생한 시각은 오후 열 시 십오 분인데 이 사람들은 오후 아홉 시 십오 분부터 오후 열 시 사십 분쯤까지 이 내, 이 전단을 떼는 작업을 한 겁니다. 참사 발생한 시간 동안 한 거야, 사실.
아이고.
이게 무슨,
진짜 무엇이 중헌디, 무엇이 중헌디.
이게 민주정권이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없어요.
이거 이랬다가는 기레기들이 개떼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아주 아작을 냈을
이거는
아니 이거 어차피 이 붙어 있다고 손 치더라도 그 다음날 아침에 청소 공무원들이 뗍니다.
겁니다.
그러니까.
네. 근데 예, 일요일이라 안 뗄 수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어? 아니 토요일이라 참사 일어난 시간을 생각하면은.
아, 진짜.
그러니까 혹시라도 청소원들이 뗄 건데 안 뗄까 봐 또 일요일에 윤석열이 거길 지날까 봐 모든 게 미정인 건데 지금 뭐 사람들이 참사 일어나고 인원이 몰리고 지금 저 축제 때문에 어? 제일 큰 용산구의 일 년 중에 제일 큰 행사가 일어나고 있는 그 상황, 야간 당직자에 싹쓸이를 해가지고 저, 전단을 떼러 갔다는 거 아니에요.
전단을 떼라니 세상에.
이 사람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사고 나서 민원실이고 뭐고 구청에 막 민원이 폭증하는데 참사가 일어나고 한 시간이 지난 시점에야 겨우 업무에 들어가서 복귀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이런 당직실 근무는 규정에도 안 맞고요. 아, 참.
자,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긴 합니다만 이거는 공무원들이 시켜서 그렇게 했었다라고 하는 부분의 증언일 뿐인 거고요.
진짜 이 정권 하나 바뀌었다고 진짜 이렇게.
지금 범죄 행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행안부가 유족 명단 공개를 해라라는 유권 해석을 받아놓고 유족회 측에다가 명단 제공을 계속해서 뭉개고 있다는 겁니다.
음. 어, 행안부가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희생자와 유가족 명단을 이미 확보하고 심지어 공개해도 된다는 유권 해석까지 받아놓고도 끝까지 유족들에게 명단이 없다며 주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럼 아직도 유족들은 완벽하게 서로 소통이 되거나 만나서 전체회의 한번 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니까 결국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완전히 거짓말을 대놓고 국회에다가, 그러니까 결국 국민에다가 대놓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래놓고 뭐 이 차 가해니 어쩌니 뭐 지금 명단 공개한, 그러니까 그걸 한동훈도 그렇게 얘기했고, 그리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아니, 명단을 공개하는 게 이 차 가해래.
시민 언론 민들레 압수수색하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 이게 다 무슨 짓이야? 얘들 공개가 가능하다고 유권 해석까지 받았는데.
그러니까 얘네들 끝까지 이걸 감출 생각인 것 같고요.
와, 이거
그리고 명단 공개된 후에 유족들이 어떤 형태의 단체 행동을 하는 거를 지금 겁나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참사, 참사가 지난 지, 참사가 일어난 지 벌써 두 달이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는 정확하게 희생된 분들이 몇, 몇 분이고 어떤 분인지도 지금 모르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어? 이게 말이 되는 짓거리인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짓거리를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 건 불법이에요. 어? 정보공개 요청 같은 뭐 공식적인 법적 절차 뭐 이런 거를 처, 처하지 않더라도 이거는 현재 희생자 유족에 대한 예의이자 최소한의 기본적인 권리인 거거든요. 어? 근데 이런 것들을 법으로, 법적으로 구속력이 없다는 이런 행안부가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거를, 이런 거를 감사원이 감사를 해야지. 응?
이건 탄핵감이에요. 이거 국민들한테 어떻게 이런 뻔뻔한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
아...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이 정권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진짜.
그래서 민주당이 초강경 모드에 전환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들이 뜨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기사가 나는 것도 용이에요. 지금 민주당이 뭐하고 있는 민주당 관련된 기사는 거의 이재명 대표 소환 이후에 거의 볼 수가 없거든요.
숨어 있어요, 이 기사도.
네. 자, 숨어있는 기사 저희가 찾아서 가져왔습니다.
네, 민주당 지도부가 어제 인천에서 현장 최고위원회의를 열어 검찰 정권의 폭력적인 왜곡조사 시도에 앞으로도 굴하지 않겠다며 저들의 야당 파괴, 민주주의 파괴 시도를 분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정청래 최고위원은 김건희도 포토라인의 설날을 위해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고 했고, 또 서, 음, 서영교 최고위원도 김대중도 노무현도 지키지 못했으니 이재명을 지켜야 한다.
이게 거친 말이래.
윤석열 정치검찰의 칼날이 국민의힘에 다시 돌아갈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뭐 장경태 의원 말이 제일 좋던데. 검찰은 야당을 탄압하는 용역 깡패를 자처했다. 군인이 검사로 대체되었을 뿐 윤석열 정권은 전두환 씨의 신군부 정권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들은 기본적으로 지금 있는 행위들이 언젠가는 밝혀질 것이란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 질질 끄는 거예요. 처리를 안 하고 질질 끄는 겁니다. 이것마저도 검찰의 권리예요. 검사의 권리입니다. 우리도 지금 그 기레기 발언 때문에, 예? 지금 모욕죄 걸려있는 게 지금 이 년을 가까이 지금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제 에, 기소장 넘긴다고 어, 연락이 왔어요. 시 조사, 조사받고 뭐한 지가 일 년, 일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진행이 안 됩니다.
음.
물론 우리는 손댈 가치가 없어서 어, 뒷방으로 밀릴 수 있는 거죠.
손댈 가치가 없어서 약식 기소를 했는데 벌금형으로 때렸는데 우리가 아니 우리는 정식 재판 받을 건데.
네. 못해? 우리가 뭔 잘못한 게 있다고? 라고 하면서 에이씨 또 일거리 늘었네라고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어. 그냥 해, 그냥 이대로 끝내지 라고 어, 생각하고 있겠는데 이렇게 강경하게 치받아서 들이받아야 됩니다.
음.
당연하지.
네. 그리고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재명 대표 소환과 앞으로 뭐 기소에 관한된 내용과 함께 쌍둥이 뉴스로 똑같은 김건희 문제, 그 이상민 탄핵 문제를 이 법적인 화두로 갖다 꺼내 놓는 거예요.
음.
뭐 같이 처리하자, 같이 조사하자 라고 가는 게 맞습니다. 왜? 우린 안 하고 너는 해 라고 말하는 거는 비겁한 거거든요. 물론 저들이 우리 이재명 대표한테 하는 일이 조작이고 말도 안 되는 억지라는 거 압니다.
하지만 그 억지이기 때문에 안 하겠다고 대응하는 순간 봐봐봐 어 지들도 안 지키면서 뭐 누구 조사를 하자 그래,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억지라도 나가서 대응해서 싸울 테니까 니들 억지 아닌 이거 니들 이것도 조사해 라고 말했을 때 아니야 저기는 증거가 없고 뭐가 없어서 안 될 것 같아 라고 발을 빼는 순간 이 억지의 억지가 더 큰 반감을 불러오고 역풍을 불러올 거라고 봐지는 거죠. 자, 지금 우리 그, 어, 경향이 쓰는 그 언론의 방향은 이렇습니다. 당 지도부가 팬덤 정치에 매몰돼 강경 노선을 걷다가 역풍을 맞을 수 있다는 우려도 내부에 나온다.
누가요?
네?
누가, 내부가 누군가요?
한, 한중진 의원.
그러니까
한중진.
한중진 의원.
한중, 한중진 씨가 의원이야?
한중진 씨를 찾습니다.
네. 한중진 의원이, 네, 한중진 씨가 어, 당 지도부가 당 지지층에게 비판을 받을까봐 외통수에 몰리고 있다. 그러면서 탄핵 소추권을 남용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 소리야?
음,
네.
간자들을 잘 찾아내서 인터뷰를 해, 경향이.
음.
<laughs> 누군지 아는 거지, 간자가 누군지.
근데 내가 보기에는 얘는 가상의 인물이야.
그래요?
나는 가상이 아니라고 생각해.
예.
아닌데? 한둘이가 아닌데, 지금?
그냥 얘네들하고 친한 애들은 다 끼리끼리야.
음,
지금 딱 생각하면 뭐 박용진, 뭐 조응천, 뭐, 뭐
그리고 보면, 아, 그럼 실명을 까야지. 근데
얘기하면 좀 너무
실명 안
걔들,
그렇지.
까주지. 왜?
아니, 걔들도 이제 내 실명 까고 얘기하라고 인터뷰 안 해주거든.
음,
그러니까 한 번도 우리가 뽑아보지 않은 한중진 의원이, <laughs> 한중진 씨가 현재 민주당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에이.
하...
아무튼 뭐 그렇게 됐고, 오늘은 저기 이재명 대표가 기자회견 했거든요. 대통령도 안 하는 신년 기자회견 해가지고 <laughs> 어, 대통령 사 년 중임제, 그 다음에 결선 투표 도입하자. 요게 이제 핵심 이야기였습니다. 개헌도 하겠다. 하자. 이번에 어차피 선거가 없으니까 선거제도 개헌 같은 거 하기에 좋은 시기다.
음.
이렇게 하면서 어, 이런 국민투표, 총선 때 투표를 해가지고 아예 개헌안을 올해 만들자.
음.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아예 총선하는 시기에 개헌안도 걸치자.
어.
니들이 하자는 거 일단 다 하자는 거예요, 지금. 다 해줄 테니까 민생도 하고 이것도 하고 특검도 하고 어?
음.
할 수 있는 거 지금 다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왜? 뭐 하나라도 소홀히 하면 응?
음.
야당이 협치 안 해갖고 어?
음.
아무것도 안 이뤘다고 핑계 댈 거거든.
그래서 뭐 삼십조 원 규모의 긴급 민생 계획 뭐 이런 것도 하고, 민생 경제 위기 돌파 삼 대 해법 이런 거 다 얘기를 했지만 이런 거는 기사를 잘 안 나옵니다. 네.
지금 이재명 대, 이재명 대표에 대한 기사가 오고 가고 있다. 지금 이재명 대표가 대표실에 앉아갖고 측근들하고 기사된 거 어떻게 대응, 이거 안 해요. 그런 거 할 시간에 차라리 당무 보고 민생 살피고 법안 만들라고 오히려 밖으로 내, 내놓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기가 책임지겠다는 거죠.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아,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가 변호사예요, 변호사. 어? 시민, 시민단체에서 일한 변호사, 인권 변호사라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인 논리 안에서, 물론 뭐 조, 조국 장관은 법학자였지만 실질적인 사법고시를 통과한 변호사란 말이야. 결코 법 논리 안에서 밀리지 않아요. 외부 변호사 필요 없습니다. 충분히 잘 해결, 해, 헤쳐나가실 거고, 저들이 얘기하는 모든 종류의, 모든 종류의 지금 안 하고 있는, 저 야당이, 야당으로서 할 수 있는 민생법안부터 시작해서 대여투쟁, 특검, 국조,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해내겠다. 이 어려운 걸, 이 많은 걸 민주당이 해내고 있다. 이재명이 해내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윤석열처럼 출근도 늦게 해서 뭐 하는지 모르고 마누라 대구 보내놓고 퇴근을 하는지 마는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나라의 희망을, 나라에 대한 국정을 누구한테 맡겨야 되겠습니까? 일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빨리 우리 국민들이 지금 있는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